이지영 기자, 새 친구로 이상아가 등장했다. 구일 방송된 SBS 불타는 청춘에서는 이상아의 등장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최성국과 김광규는 함께 직접 차를 몰고 안동으로 향했다. 최성국은 안동 하회 마을을 향해 여기가 안동의 보물 같은 곳이라고 말했다. 이어 최성국은 안동 하회마을에 대해 내가 찍은 영화 중에 낭만자객이라고 있는데 거기 무대다며 당시 삼 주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안동이라 하니 와보고 싶었다고. 이때 조하나, 구본승, 최민용, 김부용은 안동에 와 있었다. 조하나는 춥다는 구본승을 향해 난 괜찮은데라며 아직 난 젊은가 보다가 말했. 이에 구본승이 올해 오십 축하드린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자 조하나는 나 이제 들어섰다고 말했다. 구본승은 숙소로 이동하면서 조하나에게 쉰 살 누나 가방 들어드리겠다. 이에 조하나는 발끈하며 이제 만나이로 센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리고 나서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다. 바로 이 년 만에 찾아온 이기찬은 최근 허리 디스크 때문에 고생했다고 전했다. 이기찬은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시술을 받았다며 주사 맞고 지금은 많이 나았고 원래 지난 여름에 오려고 했는데 아파서 못 왔다고 밝혔다. 이때 이연수, 강문영, 김혜리가 차례로 등장했다. 모두 모이고 새 친구에 대한 힌트가 이어졌다. 특히 힌트 사진에 이병헌과 찍은 사진이 눈길을 끌었다. 이후 안동역에서 내린 새 친구가 등장했다. 바로 원조 하이틴 스타, 책받침 요정으로 유명한 이상아였다. 이상아는 세월이 지나도 여전한 미모를 뽐내고 있었다. 이상아를 데리러 온 멤버는 최성국과 김광규였다. 김광규는 추하는 이상아에게 귀마개를 줬다. 이상아는 최성국을 보더니 실물이 더 잘생겼다고 말했고, 김광규에게는 가까이서 보니 동안이다고 말했고, 이에 김광규는 어머니는 피부가 좋으시고 아버지는 대머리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중견 스타들이 서로 자연스럽게 알아가며 진정한 친구가 되는 프로그램인 SBS 불타는 청춘은 매주 화요일 밤 열 시 이십 분.